우리 민준이 작년에는 태어났을 때는 벚꽃을 못 봤고 첫 벚꽃 보는 거네.
엄청 오늘이 제일 이뻐.
응.
내려가야 한다 여기서.
아니야, 저를 더 가서.
나 지름길로 내려갈게.
자, 우리 조카 에버독 카페. 자, 움직이세요.
어떤 거야?
요새 저기라 힘들지.
거의.
이모 밑에 다리 주물러 달라 그래.
다리 좀 너무 달랐어 지금.
나는 수시로 주물러줘. 아, 그러니까 힘, 뭐 아프다 그러네.
이거 먹어 이거 싸자.
감사합니다. 해야지.
예.
달달지간. 가을이 왔다.
가을이, 가을이 왔다.
가을아. 한번 민준이한테 간다 야. 안 돼!
가을아.
야, 야, 저 음료수, 음료수.
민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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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는 거 봐. 민준이 좋아하는 거 봐.
가을아. 이건 안 돼 먹으면 가을이 왔다. 효민아 흔들까 봐.
애기랑 놀아줘.
민준이 웃는 거 봐라.
이 가라. 아 좋아서 웃는 거
가을아.
민준이 웃는 거 봐라.
봐. 좋아. 왔다고 아빠가 좋아가지고.
가을아.
내 옷이지 여기.
가을이.
펴봐.
일로 와, 가을이 일로 와.
무너질 것 같아. 야 전화 안 해.
가을이 살이 많이 빠졌어.
안 입어?
가을아.
살 빠진 게 이려?
안 받아.
잘 있었어. 왜, 왜, 갑자기 무서워?
저 새끼 저 웃는 거 봐. 저 피하는 거 봐.
<laughs> 도망가는 거 봐.
해봐봐. 장난치는 것 좀 봐.
좋다고 물을 때는 언제고?
언니야.
가을아.
쓰다듬어줘. 삿대질을 한대.
가을이 불러 가을이 불러 민준아 가을이.
아이고. 양말 더러웠잖아.
뭘 만진다고. 아 레몬.
가을이가 안 줬어?
아, 태워봐.
내 태워봐봐.
안, 태워봐.
가을아, 애기 좀 태워줘.
아유, 안 되겠다.
와, 깜짝이야.
얼른 일어나 버리네.
깜짝이야.
안 돼, 안 돼.
와 쏘를 뻔했어.
애견 운동장. 우리 민준이, 아빠 봐. 민준아, 이거. 민준이 보이네. 민준아, 민준아.
아빠.
아빠 봐. 벚꽃.
아빠. 벚꽃 왔어요. 그래.
벚꽃 길어 왔어요. 모자 벗기세요.
출렁다리 걸어요. 아이고, 뛰었더니 힘들다.
아니 다 공주.
네가 여기서 뛰어, 쿵 뛰어.
흔들려. 더 흔들, 예전보다 더 흔들리는 것 같다?
그러니까.
그, 그 전에 이렇게 안 흔들렸는데.
약해졌나 봐. 가자 아빠.
가자고? 가자, 그래.
이거 우리 그때 전라도 가서 뽑아온 대나무인가 보네? 이거 대- 전라도에서 대나무 뽑았던 거 심은 거 이건가 보네. 저저 저기 고문에서.
그 폐.
빠빠.
고모 못 보니까 월요일에 보니까. 어? 어?
야 고모가 엄마 안아달래.
이 그냥 들어갔어 저.
저 새끼 저 의리 없는 놈.
아우.
밥은 얻어먹고서 고모네 집에서.
아. 갈, 간다고 엄마 아빠 왔다고 배신하네.
야 밥은 고모한테 밥 얻어먹고 가면서 이 새끼야.
야 고모가 아침에 일어나 말고 밥 볶아다 주고 했더니 일로 와.
그런 게 그러니까.
야, 일어나자.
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.
네가 와야지 임마. 고모한테 오라고.
예, 예. 무거워 무거워 허리 다쳐.
야 고모 허리 다쳐.
조심해.
눌러 눌러.
야 이호민아 시끄러.
발바닥 지압되게 눌러.
나 저기서 너 어제 어제 야
예, 애기도 해달래. 민준이도 해달래.
저도 창가 놓은 거.
고모부한테 한 것처럼 아빠 여기 뒤에서 피, 비 아, 피.
민준이도 해달래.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근데 또 가, 이거 호거는 또 지가 엄마한테 또
뭐 귀에다 대고 하지 마 그러니까.
여기서 삐 소리 들렸어
돌리네. 저거
고모도 더
고모가.
저, 배일 다 먹었네.
해달래.
지도 해달래.
막둥이도 해달래. 가자 이제 가자.
이거 뭐